그런 역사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우리나라와도 비슷한 점이 조금씩은 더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당연히 2차 세계대전 당시에 강제징병이 됐습니다. 1만여 명 정도가 강제징병이 됐었고요. 그 사람들 중에 돌아온 사람은 없다고 지금 기록에는 적혀져 있습니다. 현재 1만여 명 중에서 약 380여 구 정도의 해고를 찾아서 백고를 전부 다 신원조회를 해서 이름을 전부 다 새겨드리고 있는데요. 오키나와에는 평화기념공원이라든지 아니면 자녀를 데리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가시는 코스거든요. 이 평화기념공원을 가게 되면 한국인 위령비라는 게 세워져 있습니다. 한국인 위령비는 이 1975년 8월 14일에 개설을 다 해서 15일 날 저희 광복 30주년이 되는 날이죠. 그날 이제 오픈을 했었던 거고요. 이 한국인 위령비가 있었을 당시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이 돌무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큰 돌무덤은 조선 팔도에 있는 돌들을 전부 다 모아서 큰 돌무덤을 만들었고요. 그 위에는 한국인 위령비라고 써있는 한문은 박정희 대통령의 친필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쪽에 가보시면은 화살표로 크게 한 방향이 되어져 있는데요. 그 화살표는 우리 한국을 의미합니다. 한국의 방향을 의미하는 거죠. 어디로 갈지 모르는 위령들이 이 화살표를 보고 한국으로 갈 수 있게 그 화살표를 만들어 놨고요. 평화기념공원 쪽으로 가시면 이제 그쪽에 있었던 전사자들이 전부 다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사실 그쪽에 있는 박물관이 굉장히 크게 있는데요. 그쪽 박물관 같은 경우는 일본이 역사를 왜곡하는 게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이 오키나와 같은 경우는 그 역사를 왜곡하지 않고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걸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의 교육을 위해서 그 박물관에 많이들 가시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 일정에는 있지 않지만 제가 한국인 위령비를 또 이렇게 기회를 통해서 굳이 꺼내는 이유는 이 세계 제2차 대전 당시에 가장 많이 피해를 입은 것은 오키나와 주민입니다. 사실 일본군과 미군도 많이 죽었지만 오키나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무고하게 죽었었고요. 그거를 기리기 위해 저희 쪽도 강제징병이 돼서 갔었지만 돌아오신 분들은 아무도 계시지 않고요. 그런 것들을 저희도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하면서 가야 하지 않나 싶어서 이 기회를 통해서 류큐 왕국과 같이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류큐 왕국 자체는 굉장히 옛날부터 중국이나 대만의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왕이 즉위했을 때도 책봉사라고 하는 중국에서 온 사신이 왕을 명했습니다. 당신이 오키나와의 왕입니다 라는 것을 명할 정도로 중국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오키나와 류큐 왕국에서는 재미있는 이야기가 조금씩 있습니다. 역시나 저희 패키지엔 들어있지 않지만 시키나인이라고 하는 세계 문화유산으로 소속해 있는 공원이 있습니다. 그 공원은 이 류큐 왕국에서 중국에서 사신이 올 때 왕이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는 높은 산이 없으니 사신이 와서 조금만 높은 곳에서 보면 사면이 바다인 것을 들키겠다.
이 사면이 바다인 것을 들키면 우리가 더 침략당하고 더 많이 굴복당하기 쉬울 것 같아서 이 시키나인이라는 정원을 짓게 됩니다. 시키나인에 들어가면 전부 위가 숲처럼 되어 있고요. 크고 큰 나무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시키나인은 항상 중국의 사신들을 왔을 때 대접을 했었는데요. 이 중국의 사신들을 대접할 때 사면이 바다가 보이지 않으니까 아, 이 나라가 좀 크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실제로 더 크게 그려져 있습니다. 사실은 사면이 더 큰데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중국에서나 일본에서 사신이 왔을 때는 항상 높은 산, 험한 산을 통해서 길을 가겠다고 합니다. 바로 옆을 가더라도 산을 꼭 하나 넘게 해서 갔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갔던 중국 사신과 일본 사신이 나라로 돌아와서 한 말이, 한국은 참 쓸모가 없는 땅이다. 죄다 산밖에 없어서 우리가 거기를 점령해봤자 좋은 게 하나도 없다 라는 말을 해서 저희 나라는 점점 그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미뤘었다고 해요. 결국에는 침략을 당하긴 했었지만 그렇게 지혜를 발휘해서 했던 그런 기록도 있습니다. 굉장히 이야기를 길게 했네요. 류큐 왕국에 대해서 대한 이야기도 그리고 또 전쟁에 대한 이야기도 어떻게 됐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었는데, 위령비 같은 경우는 꼭 한 번쯤 나중에라도 제 자녀분들을 모시고 같이 가실 수 있는 좋은 장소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아침부터 오시면은, 아, 감사합니다. 아침부터 오시면 굉장히 많이 피곤하세요. 그래서 또 오키나와 월드 다녀오시고 나시니까 조금 피곤하신 얼굴이 눈에 보이시는데, 저희 5시까지 가니까 한 40분 정도 남았어요. 제가 국제거리 입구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때까지는 편하게 쉬시다가 제가 말씀을 드리면 눈을 번쩍 뜨셔서 제가 설명하는 걸 잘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파란색 글씨로 위에다 적어놓은 앞에 하얀색 건물이 보이실 텐데 앞에 왼쪽쯤에 있어요. 보이세요? 네.
보이진 않지만.
이 건물에서 신호등을 건너서 반대편에서 저희가 다시 버스를 탑승하시게 될 겁니다. 식사를 하시고 다시 이 앞까지 걸어오시면 돼요. 길을 잃을 염려는 없는 게 일직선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들어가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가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안 먹는다는 거야? 안 먹는다는 거야?
일단 기억하기 쉽게 류보라는 이 건물 반대편에서 차량을 탑승하시게 될 겁니다. 식사를 하시고 나서는 저랑 같이 오시게 되시겠지만 혹시라도 저를 잃어버리시게 되면 이 류보라는 건물 반대편 길로 오시면 되는 겁니다. 오른쪽으로 보이는 게 시청이고요. 저희는 직진해서 앞으로 들어갈 건데요. 앞에 보이시는 데서 오른쪽에서 저희가 탑승을 하시게 될 겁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노란 버스가 지금 깜빡이를 켜고 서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노란 버스가 있는 쪽에서 저희가 다시 탑승을 해서 호텔로 가시게 될 겁니다. 오른쪽에 노란 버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른쪽에 노란 버스 있는 곳까지 걸어보시면 됩니다.
난 자기 짝꿍만 잘 찾아가면 돼.
앞에 보이시는 곳이 오키나와 국제거리 입구입니다.
추워?
자, 국제거리 안으로 들어가면 양쪽에 굉장히 많은 선물 상점들이 있습니다. 거의 다 비슷비슷한 물건들이 많고요. 지금 오른쪽을 보시면서 가시면 과자 공장이 나올 거예요.
먹는다는 거야?
궁전처럼 생긴 곳인데 이쪽에서 여러 가지 시식을 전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꼭 안 사셔도 되는 거니까 만약에 가고 싶으시다면 직접 가보셔서 전부 다 맛보실 수가 있거든요. 하나씩 맛보시고 다시 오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기서 내려서
지금 오른쪽에 궁같이 생긴 것도 네, 보카시 고텐이라고 불리는 과자 공장입니다.
과자 어전. 과자 어전.
그리고 양쪽으로는 이제 선물점들이 굉장히 많이 즐비하게 놓여져 있는데요. 각 상점마다 가지고 있는 특색도 있지만 비슷비슷한 부분이 많아서 어느 상점을 들어가도 비슷하실 거예요. 지금 왼쪽을 보시게 되면 왼쪽에는 파란색 간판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 왼쪽에 파란색 간판 보신 분들은 저기서 소금이 유명하게 팔리고 있으니까 소금을 구매하실 거면 왼쪽에 있었던 파란색 간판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디?
제가 고기가 유명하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는 스테이크 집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희는 내일 스테이크를 드시게 될 거고요.
매일 스테이크.
이쪽에는 스테이크 상점이 굉장히 같이 많이 몰려져 있는 곳입니다.
계란 얼마나
자, 지금 왼쪽을 보시면서 가시면 자이시티라는 호텔을 지나가게 될 텐데 거기는 코치가 굉장히 세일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왼쪽에 지나가고 있죠.
50% 세일한대.
코치가 굉장히 많이 세일하고 있다고 해요.
이 정도 사이즈 커서 왜 여행 갈 때 들고 다닐 수
그 왼쪽을 보시면 블루실이라는 아이스크림이 있는데 이 오키나와 아이스크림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까 드시던 분들도 계셨는데요. 오키나와 아이스크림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블루실에서 아이스크림 한번 드셔보셔도 되고요. 앞으로 여러 곳을 갈 텐데 그 곳 전부 다 블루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쪽에서 꼭 안 드셔도 다음번에도 드실 수 있습니다.
옆에
자, 지금 오른쪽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하 1층부터 4층까지입니다. 오른쪽에 계속 보시면 골목길이 하나 보이셨을 거예요. 그쪽에 국제시장입니다.
시장도 있겠지.
오른쪽으로 계속 보시면서 가시면은 이 골목길이 하나가 더 나올 텐데 이제 평화거리라고 하는, 들어보신 분도 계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오른쪽 골목이 평화거리라고 하는 시장 골목입니다. 다 이어져 있는 곳이고요. 한 번쯤 들어가 보셔서 저희 재래시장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여기서 오른쪽으로 꺾어 들어갈 텐데요. 들어가서 제가 저녁 식사 장소 안내해 드린 다음에 바로 자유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6시에 식사 오시면 제가 한번